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정지능이 높은 사람들은 오히려 상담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 그 이유는 통찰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통찰이 지나치게 많기 때문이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 패턴을 정확히 짚어내고 상처의 근원을 분석하며 상담사가 어떤 말을 할지도 미리 예측한다. 이런 현상을 지적화라고 한다. 감정을 느끼는 대신 이성적으로 분석해 처리하는 방어기제다. 그들은 자신의 아픔을 너무 잘 설명해서 마치 이미 치유되고 있는 것처럼 들린다. 하지만 상담이 끝난 후에는 이해받았다고 느끼긴 하지만 마음이 나아진 건 아니다. 이런 모습은 상담실 밖에서도 보인다. 상처받았을 때 울지 않고 이유를 설명하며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바쁘게 움직인다. 항상 완벽한 조언을 해주지만 정작 도움은 청하지 않는 친구, 하루 종일 침착해 보이지만 퇴근길 운전대는 너무 세게 쥐고 있는 동료, 가족을 지탱하는 중심이지만 속으로는 조금씩 무너져가는 딸. 그들은 강하고 침착해 보이며 감정 표현에도 능숙해 보인다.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아픔을 끊임없이 말로 번역하느라 지쳐있다. 진정한 치유는 언제 시작될까? 그건 아픔을 연기하려는 노력을 멈출 때 시작된다. 슬픔을 굳이 정리하거나 설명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낄 때, 아픔이 꼭 논리적으로 이해되어야 한다는 집착을 내려놓을 때, 이성이 끼어들지 않고 몸이 스스로 감정을 말할 수 있을 때 일어난다. 통찰은 분명 도움이 된다. 하지만 진정한 치유는 존재함에서 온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픔을 이해해서 치유되는 게 아니라 굳이 아픔을 설명하지 않아도 이제 괜찮다고 느낄 만큼 안전해졌을 때 비로소 치유되기 때문이다.